자, 수능특강 영어 이제 정말 소재편의 마지막, 물론 이제 뒤에 테스트편이 남긴 했지만 테스트편도 제작합니다. 소재편의 마지막 30강 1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량 정보 표시의 맹점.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제 요즘 다 다이어트에 다 이 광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사실 선생님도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어요. <laughs> 자, 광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먹을 때 이제 칼로리, 이제 우리끼리 발음은 칼로리, 이제 영어식 발음은 칼로리. 이 칼로리에 조금 이제 주안점을 두면서 신경 쓰면서 뭐 먹을 수밖에 없고 그러는 게 뭐 맞긴 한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100칼로리라고 표시가 됐다고 해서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에 얼마나 흡수되는 식품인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조금 더 구체적인 예시는 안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우리 다이어트 식품 가운데 하나가 견과류죠. 그러니까 견과류 같은 경우는 보통 한 70% 정도, 그래서 아몬드 같은 경우는 흡수율이 한 70% 정도로 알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100칼로리다. 아니면 혹시 전공하시는 친구들, 전문 지식 있는 친구들 아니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를 들어서 100칼로리다. 그럼 한 70칼로리 정도만 흡수가 되는 거죠. 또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들, 대표적으로 이제 야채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칼로리 대비 실제로 우리 몸에 흡수가 되는 것들은 현저하게 떨어진다고들 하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들이 이제 다이어트 식품으로서 인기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열량 표시가 이제 calorie count란 표현을 쓰는데 음식의 총 칼로리를 나타내긴 하지만 실제 대사 가능한, 우리 몸에서 흡수할 수 있는, 이거 이제 metabolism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칼로리는 그걸 반영한 건 아니어서 잘못되었다라고까지 하거나 아니면 기껏해야 좀 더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 자, 단어 볼 건데요. reflect 반영하다. 자, 이 caloric availability, 이 열량 가용성, 우리가 실제로 그 칼로리를 얼마나 흡수할 수 있냐, 신진대사에 활용할 수 있냐 이거고요. 자, assert 뭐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 extract가 이 추출하다의 뜻인데요. 이 tract이라는 어원은 기억을 해두세요. 이 tract이라는 어원 자체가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ex가 밖으로니까 밖으로 끄집어내다요. 그런데 만약 여기 맥락상 우리 이에 대한 얘기했으면 이를 뽑다라는 뜻으로 번역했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맥락에 맞춰서 번역하시면 됩니다. As opposed to 또 나왔는데 우리 앞서서도 아, 맞아요. 여기 맥락상 뭐뭐가 아니라, 근데 이제 직역해도 돼요. 뭐뭐와는 반대로. 알겠죠? 여기 맥락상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고요. Nutrition label, 이게 이제 영양 성분 표시이고요. 참고로 이 nutrition이라는 단어 앞에다가 mal이라는 부정접두사를 붙여서 malnutrition 하게 되면 이건 영양실조입니다. 알아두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at worst는 번역이 될 거예요. 최악의 경우에. 그런데 형광펜. At best는 별표까지 쳐놓고요. 이거 기출로 선생님이 이제 기출문항 풀어줄 때마다 계속 얘기하는데 at best는 최고로가 아니라 잘해봤자 기껏해야라는 비꼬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휘집에 안 나왔는데 선생님 참고로 비슷한 표현이에요. At most도 많아봤자 뭐 그냥 뭐 많아도 이래 뭐 이런 느낌으로, 알겠죠? 그래서 여기 at best하고 at most는 비꼬는 뉘앙스니까 주의하세요.
조심, 형광펜, at most까지 딱 이 두 가지 표현이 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misleading이 오해의 여지가 있는, 그러니까 오도하는, 잘못 이끄는 마지막 문장에 나오는 거고요. 아, metabolize가 신진대사 시키다인데 외워두세요. 특히 사관학교 경찰대에서는 필수 어휘로 나오는 거고요. 다이제스트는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진짜 장난 하나. 고등학교 1학년, 중학교 3학년 교과서에도 나오는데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외웁시다란 말도 민망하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칼로리 이 표시, 여기서 이제 카운트가 세어놓은 것이란 표시란 뜻인데 참고로 몇 번 얘기했지만 카운트가 동사로 세다 말고 중요하다라는 뜻도 있죠. 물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하나, 둘, 셋, 넷, 셈. 그래서 칼로리 셈, 칼로리 표시 이렇게 번역이 된 건데 칼로리가 아니, 카운트가 동사로 쓰일 때 세다라는 뜻 말고도 중요하다는 뜻이 있는 건 뭐 나올 때마다 얘기합니다. 이 칼로리 표기와 그 라벨은 자, it seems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미 이제 여기서 뭔가 이제 일반론, 사람들이 이제 일반적인 생각이라는 느낌이 와요. 이제 이거 이런 것 같아요 이러면서 have always been shaped, 항상 이렇게 형성이 된 것 같은데 by social anxieties about fatness, 이 사회적 걱정, 불안, 선생님도 가지고 있는 이 뚱뚱함에 대한, 아, 그러니까 이 살이 찌는 것에 대한 사회적 걱정에 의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칼로리 식품을 찾고 칼로리에 민감하고 이런 것들이요. 사실 선생님도 지금 촬영 오늘 전에 네, 열심히 선생님이 한 5km 정도 지금 뛰고 저기 선생님 운동하는 곳에서 이제 5km 정도 뛰고 왔는데 5km 정도 딱 뛰고 런닝머신 딱 보면 <laughs> 정말 충격적인 게 오늘 한 360칼로리 태웠다고 뜨더라고요. <laughs> 난 죽을 똥살, 선생님 좀 이제 강하게 뛰는 편인데 죽을 똥살똥 헉헉거리면서 뛰었는데 360칼로리. 아, 진짜 밥 한 공기면 끝나는 칼로리잖아요. 충격적이죠. <laughs> 그래서 칼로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자, 좋아요. 이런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포괄적인 내용을 좀 담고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뭐인 반면 those labels, 자, 그러한 라벨들이, 그러한 표기들이 do, 이때 do는 이제 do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을 끌고 나오면 진짜로, 정말로라는 뜻을 가진 강조하는 do죠. Do reflect the number of calories. 맞아요. 칼로리의 수는 표기하긴 해요. In a particular food, 특정 음식, 식품 속에 있는 칼로리는 표기하긴 하지만 표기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while they, 여기서 they는 그 라벨들이니까 지칭 좀 조심하시고요. 그 라벨들이 don't reflect their caloric availability. 이 표현 형광펜 다시 한번. 결국 이 식품들의 어떤 이 칼로리의 이용 가능성, 그러니까 거기 100칼로리라고 써져 있다고 해서 실제로 우리가 얼마나 흡수할 수 있는지를 반영하지는 않는다고요. 즉, The number of calories, 즉 우리의 이 caloric availability라는 게 뭐냐면 즉 칼로리의 수인데 뭐냐면 our bodies, 우리 신체가 can actually metabolize, 실제로 신진대사 할 수 있는, 신진대사 한다는 게 이제 몸에서 여러 가지로 막 장기로도 쓰고 그죠, 에너지로도 쓰고 실제로 에너지로 쓸 수 있는 신진대사화해서 from those foods, 그러한 식품으로부터 우리가 실제로 에너지로서 신진대사로서 됐죠, 에너지 내는데 쓸 수 있는 칼로리인 caloric availability를 나타내는 건 아니라고요. 그냥 그 식품의 칼로리만 보인다는 얘기죠. 이해됐죠? 그래서 이 캠브리지 대학의 연구원인 이 예오 박사님은요, assert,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하고 이제 뭐라고 주장하는지 봅시다. 이해하는 것이 하면서 여기서 ing가 주어니까 여기 is 나와 있는 건 보이죠? 방금 얘기했던 이 caloric availability, 이 칼로리의 이용 가능성, 실제로 우리 몸에서 흡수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이해가 주어. Is central, 중심이 됩니다. 어디요? 이때 to는 전치사 to야. 뭐에 대한 이해? To understanding the science of weight and metabolism. The metabolism이 신진대사, metabolize, 앞에 나왔던 metabolize는 신진대사 하다. 그래서 우리 어떤 몸무게와 이런 이 신진대사의 과학에 대한 이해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뭘 알자? 흡수할 수 있는 칼로리를 알자. 실제 음식 칼로리에 너무 민감하게 굴지 말고요. 즉 이제 그분께서 연구에서 하신 얘기를 그대로 인용을 했네요. 따옴표까지 붙여서. Caloric availability, 칼로리 이용 가능성은 is the amount of calories, 어떤 칼로리의 양인데 어떤 칼로리냐면 can actually be, 형광펜, extracted, 핵심 내용이죠. 실제로 추출될 수 있는, 수동 조심하시고요. During the process of digestion and metabolism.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의 소화나, 아 진짜 별표 준 거 거슬려 죽겠네요. <laughs> 그죠? 아, 저런 단어를. 실제로 소화나 아니면 이런 신진대사의 과정 동안, 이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전치사죠. 그래서 특정 사건을 끌고 나올 때 during을 끌고 나오는 거죠. while 쓰면 안 되죠. while은 접속사니까. 그래서 어떤 소화나 신진대사의 과정 동안 실제로 우리가 추출될 수 있는 그런 칼로리의 양입니다. 뭐와는 반대로, 뭐뭐와는 달리 이거죠. The number of calories, 그 칼로리의 수와는 달리요. 그 식품에 lock up, 저장되어져 있는, 갇혀져 있는 식품의 그 칼로리와는 달리, 아까 선생님이 아몬드나 이 식이섬유를 예로 들었던 것처럼 그 식이섬유가 풍부한, 섬유질이 풍부한 그런 특히 이제 야채나 채소에 듬뿍 들어있는 그런 식이섬유 때문에 거기 칼로리가 뭐 1000칼로리가 1000칼로리 되지도 않지만 뭐 100칼로리건 그 실제로 흡수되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사탕에 100칼로리라고 써져 있으면 그럼 100% 우리 몸이 그거 그대로 흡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탕이나 단 걸 먹으면 금방 살이 찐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That is, 이제 형광펜 한번 치면서 이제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끝에 두 문장이 글의 핵심을 다시 한번 담고 있죠. 즉 다시 말하면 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뭐이긴 하지만 a food, 어떤 한 식품이 may have 100 calories in it, 그 안에 한 100칼로리 정도를 가지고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our bodies, 우리 신체는 may be able to digest only a portion of those. 그런 is those는 그 칼로리, 그 칼로리의 a portion, 어떤 한 부분만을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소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한 번 더 형광펜. 따라서 accordingly 은근히 모르더라고요. 따라서, 그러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therefore 이런 느낌이에요. 따라서 우리 예오 교수님은 주장하는데 every calories count. 자, 모든 칼로리 표기가 주어. 그 다음 참고로 아, 선생님, 앞에 첫 문장에서 count라고 했는데 왜 여기는 단수인가요? Every가 나오다 보니까 every나 each는 늘 단수 취급하거든요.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어가 붙어 있고 여기 is가 나오는 겁니다. 단수 취급하다 보니까 모든 칼로리 표기가 주어. 그러니까 on every nutrition label and restaurant menu. 모든 그런 이 식당 어떤 라벨이나 식품의 어떤 영양 표기 그리고 그런 식당의 메뉴에 있는 매 칼로리 그 표기가 is at worst, 최악의 경우에는 false, 거짓말인 거고. 그죠? 300칼로리라고 써져 있지만 300칼로리 흡수하는 게 아니니까 기껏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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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best, 최고로가 아니라 이거 이제 최고로 번역하면 이상해지는 거죠. 오도되어진 겁니다. 아, 이런 것들은 빈칸 내기도 너무 좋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이걸 핵심을 잘 담고 있으니까 빈칸 내기도 좋고 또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를 물어보기도 좋고요. 이해됐죠? 그러면 전체 요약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처음 했던 얘기 한 번 더. 이 칼로리 표기가 보여줍니다. 식품의 전체 칼로리를 보여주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don't reflect. 그것들은 표시하진 않아요. 나타내진 않아요. 얼마나 많은 이 우리가 이 신진대사화 되는지에 대해서는 얼마나 신진대사 되는지는 그걸 나타내지 않아요. 그 caloric availability라고 했죠. 그리고 이러한 이 갭 차이가 실제 식품 안에 들어있는 칼로리와 실제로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칼로리 사이의 그 차이가 영양 라벨 표기를 좀 잠재적으로 봤을 때 거짓이거나 아니면 기껏해야 at best, 잘해봤자 misleading, 잘못 오도되어진 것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칼로리 표기에 노예가 되지 말자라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신경이 쓰이죠. 표시였습니다. 아, 다이어트는 늘 영원한 적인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다이어트 중인 모든 친구들에게 축복이 함께 하기를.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질문에서 보도록 할게요.